상승률 보면은 이제 그래프가 굉장히 가파르죠.
네.
굉장히 가파르고 있다는 거고, 송파구, 강남구, 서초구, 서울에서 이제 근데 뭐 혹자는 이게 뭐 토지거래 허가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꼭 그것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이슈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 이제 그 워낙 지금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돈을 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도 이제 충분히 이제 자산가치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좀 많이 떨어지지만 비트코인, 뭐 미국 주식은 굉장히, 굉장히 불장이었어요. 이제 그 자금들이 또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강남 아파트로 좀 모이는 수요도 분명히 있었다고 보여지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만약에 민주당이 또 집권하게 되면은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민주당이 집권하게 되면 예전처럼 뭐 대출 규제 10억 이상 대출 규제 딱 이렇게 때려버리고, 그러면은 나 이제 집 못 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수요도 충분히 몰릴 수 있는 거고, 또 7월인가요? DSR 그 이게 3단계가 하는, 그렇게 되면은 나 대출 덜 나오면은 또 집 못 사는데 이참에 집 사야지 뭐 이런 수요들이 점점 이제 몰리고, 집값이 그 다음에 제가 그 예전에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2022년 말에 불황이 3년을 가기는 힘들다고 말씀드렸었어요.
3단계.
2022년이니까 벌써 이제 3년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죠? 거의 이제 3년이 되니까 그동안 2022년부터 물론 이제 전고점 대비, 2021년 전고점 대비 아직 회복하지 않은 단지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 단지들이 이제 3년의 시간 동안 이제 에너지가 응축되다 보니까 그런 단지들은 충분히 그 올라갈 여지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불황이 3년이 못 가는데, 그런 이제 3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 인식도 아, 이제 집값이 좀 오를 때가 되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심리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집값이 좀 이렇게 온기가 서서히 이제 강남 아파트뿐만 아니라 서울, 뭐 마포구, 뭐 여의도, 목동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 퍼져 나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또 한쪽에서는 이게 이제 대기 수요가 일정 정도 숨어 있긴 했었는데 이게 3단계 DSR 시행 전에 그 수요들이 좀 앞당겨서 땡겨 쓰는 거다, 수요를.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러기에는 이제 집값 상승세가 너무 가파르고 또 그런 수요가 이게 그럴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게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그 에너지가 과연 얼마나 될 거냐로 봤을 때는 저는 그 에너지가 단순히 땡겨 쓴다고 그런 에너지는 아니고 계속해서 그런 에너지는 이제 늘어나지 않을까. 왜냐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상담받고 이제 계약하신 분도 그 매도인하고 이제 계약을 제가 이제 진행을 해드렸는데, 그 88년생인데 현금이 17억이나 있는 거예요. 돈이, 그러니까 그 매도자도 깜짝 놀라시다. 왜냐면 그 매도자는 이제 거의 한 60대, 70대 정도 되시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 자기 이제 자식벌인데 어떻게 이렇게 돈이 많냐고. 왜냐면 이제 거의 한 20억 가까운 아파트를 산 거니까 현금으로, 전에 현금으로. 그럼 왜냐면 현금 17억, 그러면 이제 그 17억을 이제 어떻게 했냐고 벌었냐 봤더니 이제 스탁 옵션을 이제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7월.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요즘 뭐 그 힘들고 자영업도 힘들고 뭐 경제도 안 좋고 하지만 또 그렇게 돈을 많이 신 분들 많아요. 젊은 분들 중에서도. 그래서 그 스톡옵션 17억 받았으니까 그걸로 내 집 마련 하겠다는 거니까 이제 그런 수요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주로 대부분이 이제 상급지 갈아타기거든요. 그러면 기존 집을 이제 팔고 이제 상급지로 갈아타야 되니까 또 기존 집을 파니까 또 여유자금이 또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자금이 많다 보니까 또 이제 상급지로도 이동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스트레스 DSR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다고 하는 수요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에 현금으로 사시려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현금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 대출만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무조건 영끌해서 집을 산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거든요.
기존 살고 있는 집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 팔면은 또 여유가 되셔서 거기서 또 돈 더 좀 보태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그 대출로 살려고 집을 산다는 거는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DSR을 물론 7월 달부터 더 강화가 되지만 그 영향은 저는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제 생각은 그 7월부터 스트레스 DSR을 많이 해서 대출 좀 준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또 이렇게 갭 투자도 또 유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지금 그 형국이 매매가도 오르고 있지만 전세가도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갭 투자는 대출을 받지 않는 거잖아요. 그냥 전세 끼고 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순간 매매가가 좀 정체돼 있고 전세가 많이 올라버리면 또 충분히 갭 투자로도 살 수 있고, 지금도 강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30억짜리 강남 아파트인데 전세, 신축 같은 경우에 한 절반 정도가 전세거든요. 15억 정도. 현금 그 대출 안 일으키고 현금 10억으로 사는 거예요. 미리. 그런 수요들도 있기 때문에 그게 7월 이후에 스트레스 DSR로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을 거다. 근데 항상 이제 제가 보면은 항상 하락론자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이 얘기하는 건 어떤 근거를 대요. 항상 뭐라고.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 DSR 때문에 힘들다, 뭐 둔촌주공 때문에, 둔촌주공 입주장 때문에 뭐 힘들 것이다, 경기 침체 때문에 힘들 것이다, 4월 위기설이 올 것이다, 뭐 8월 위기설이 올 것이다.
경기 침체.
항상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그 공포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거죠. 공포 마케팅을 하는데 그게 현실이 되는 경우는 저는 크게 없다, 오히려. 근데 이제 정말 무서운 건 뭐냐면, 우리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IMF 때도 그렇고 2008년 때도 그렇고 오히려 뭔가 이게 한창 활황일 때 갑자기 큰 이슈로 확 떨어지는 거지, 그런 경고 메시지들이 막 나올 때보다는 오히려 그런 게 없을 때가 저는 더 좀 위험하다 보는 견해인 거예요.
뭐 코로나 때처럼 뜬금없이 정말 정말 뜬금없이.
그렇죠. 예. 뜬금없는, 예, 예. 그런 거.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위험한 거지, 막 그렇게 막 경고 메시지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그냥 그 소음으로 생각해요. 소음. 진짜로. 예. 그래서 그런 소음에 너무 그렇게 관심 갖거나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연연해 하실 필요 없다고 봐요.
아, 아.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상 이런 경기 침체나 또 위기 상황에 대비를 해야겠지만, 그거는 본인의 자산 포트폴리오로 대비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전망이 아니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여유가 있을 때 대출 줄이셔야죠, 당연히. 대출을 계속 늘리는 건 아니고 대출을 줄이셔야 되고, 그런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대응을 하는 거지, 이런 견제 전망만 믿고 어떤 거 무조건 베팅한다, 이거는 뭐 일종의 도박과도 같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마 이제 강남이 이렇게까지 오르면 아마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마용성까지 왔다 그러고 뭐 동대문도 조금 온기가 들어간다 그러고 또 그러면 노도강이나 금관구나 이제 수도권까지 이게 이번엔 온기가 퍼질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네. 음. 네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왜냐면 지금 경기도도 전세가 이런 난리니까 그 매물 다 어디 갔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외곽 쪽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없어요, 지금 많이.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점점 그 퍼질 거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이제 양극화가 이제 더 심해지는 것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강남 아파트만 계속 가진 않을 거고, 왜냐면 강남에 사고 싶은데 강남 못 사면 과천을 사시거나 과천도 안 되면 이제 뭐 마포나 그죠? 뭐 당산 아니 저기 뭐야 마곡이라든가 이런 이제 그 다음 급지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수요들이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여파가 강남, 서울, 수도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확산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그런 조짐들이 지금 보이는 게 이제 경기도에도 지금 전세가 없다. 왜냐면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축 앞으로 이제 입주 그러니까 공급을 하지 못해요. 지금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새 아파트는 이제 경기도권도 이제 흔치는 않을 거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데가 오히려 저는 또 한 2년, 4년 후에 미래를 봤을 때는 오히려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또 생각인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초창기에 말씀드린 돈이 여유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 경기도 쪽도, 경기도 신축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계속 누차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게 이런 거죠. 만약에 이게 내가 샀는데 사자마자 1억이 올라도 바로 팔면 양도세가 77%라 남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내가 팔기 위해서는 최소 2년을 보유해야 되지 않습니까? 2년을 보유해야 되는데 그 2년을 보유하면은 이제 일반 세율이거나 비과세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차피 지금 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2년 후 혹은 그 갱신 청구 때문에 4년을 이제 보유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4년 정도를 봤을 때 그때 이제 오를 적을, 그러니까 그때 팔 때 오르면 되는 거예요. 팔 때쯤에. 그래야지 더 잘 팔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바람 불 때.
지금 좋은 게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경기도 쪽도 한 4년 정도 보시면은 저는 정말 괜찮다고 봐요.
근데 경기도가 워낙 넓지 않습니까?
경기도 신축도. 네네. 네.
포천도 경기도요, 양주도 뭐 여주도, 양평도 경기도고, 과천, 성남도 경기도인데, 그러면 이걸 어떤 기준으로 필터링을 할 것이냐.
음, 음. 음, 음, 음. 네네. 네. 네. 그때 제가 이제 한번 말씀드렸듯이 제2외곽순환도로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뭐 운정이나 위쪽으로는 운정이나 양주나 그 다음에 밑으로는 뭐 그렇죠. 뭐 용인이나 평택이나 이런 쪽도 있고, 뭐 서쪽, 그 다음에 이제 좀 범위를 더 넓히면 뭐 준수도권까지 간다고 했을 때 뭐 천안이라든가 뭐 강원도, 근데 거기는 이제 조금 더 좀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경기도에서는 뭐 그 정도 제2외곽순환도로 정도까지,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이천은 빠지죠. 이천.
이천은 빠지는 거고, 이제 용인이나 뭐 평택이나 뭐 지제 뭐 이런 쪽까지 뭐 그렇죠. 그런데 뭐 오산이라든가 뭐 이런 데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실제로 그 최근에 그 우리 방송에서 얼마 전에 왜 후랭이에서 제가 왜 운정신도시 제일풍경채 그랑퍼스트 한번 단지명을 언급했잖아요.
네.
근데 그 방송을 이제 자기가 거기가 뭐 살까 말까 고민했다가 그 제 방송을 보고 바로 전화해서 샀다는 거예요.
네.
가계약금 넣었다는 건 바로.
사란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예. 아, 근데 이제 1억이 올란 거예요, 거기가.
네.
그래서 이제 1억이 올랐다고 고마워하시는데, 그게 투자 금액이 처음에는 조금 이제 전세가 낮아서 이제 좀 조금 들었는데, 나중에는 전세가가 많이 올라서 한 5천밖에 안 들어간 거예요, 거기도.
네.
왜냐면 전세가가 거의 분양가가 한 3억 5천 정도였는데 지금 한 4억 5천 하니까 한 1억 정도 올랐는데, 그게 전세를 3억에 맞췄다는 거예요. 2년 있다가 다행히 또 나간다 그래서, 아니, 그 사람이 좀 일찍 나간다 그래서 그러면 5천만 원 갖고 어쨌든 1억을 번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거기는 또 비과세가 되니까, 그래서 그 상담 오셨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신 분들, 아, 그래서 제가 단지명을 언급하면 안 되겠구나.
아, 이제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왜 하락장 때는 아무도 안 봤으니까 어차피 봐도 안 사고 <laughs> 어차피 그랬는데 이제는 조금, 예, 뭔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단지를 하기에는 조금 이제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 방송 보고 바로 전화해서 샀다는 것도 되게 놀랐고.
그럼 1억 떨어졌으면은
그렇죠. 안 찾아왔겠죠. 그냥 욕하겠, 댓글로. 아이, 맨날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저 새끼 때문에 1억 나 불렸다고.
<laughs> 제가 이제 주로 추천하는 아파트는 이제 경기도권이라 하더라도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실 한번 이렇게 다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신축 아파트 중에 1억 정도 떨어진 데는 없어요, 거의.
예.
그러니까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의 분양가 위주로 샀지 않습니까? 근데 분양가 위주로 산 아파트 중에 1억 이상, 1억 정도 떨어진 데는 없어요, 없어. 없기 때문에 아니, 그거는 이제 아닌데, 어쨌든 뭐 적은 돈으로 이제 그렇게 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이제 상담 받고 이제 그분은 이제 또 기존에 이제 갖고 있는 아파트가 있어서 그거 이제 갈아타기 이제 또 전략 때문에 이제 의논해서 이제 바로 오신 분도 있고. 그래서 어제 상담했어요, 어제. 네, 어제. 예.
그러면 사고 보니까 진짜 올랐어.
예, 예. 예. 예, 예.
아, 이놈 말이 맞구나 해서 오셨군요.
예. 근데 그분이 되게 말씀드린 게 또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자기는 그 강의 이런 거 안 들었대요.
네.
안 듣고 그냥 이 방송만 봤대요. 정말로.
영상 하나요?
전화, 아니, 우리 나오는 거.
아, 우리 시리즈만?
제 영상만. 제 영상만. 꾸지 마서 내가 얘기하면 다 이해해, 이렇게. <laughs> 다. 그거를 다 이해해. 이게 또 젊으신 분이라 캐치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근데 딴 거 보고, 그리고 그분이 또 얘기하신 게 뭐냐면, 다른 데는 그 우리 후랭이TV 이렇게 전화 상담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근데 그런 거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고, 별 쓰잘데없는 정보는 조회수가 팡팡 터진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네.
그 얘기도 하더라고.
저도 되게 많이 배우거든요. 상담할 때. 왜냐면 그 케이스가 굉장히 다양하니까 그런 상황에서 제가 방송 끝나면 항상 그 말씀 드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저는 대표님의 입장이라면 순발력이 좀 떨어져서 그 생각을 못하고 그런 답변을 못할 것 같은데 대표님은 참 그 순발력이 되게 좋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방송 끝나고.
맞아요. 근데 그게 정말로 자기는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래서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걸 듣고 또 이제 찾아보고 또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 강의도 여러 좋은 강의들도 많지만 진짜 꾸준히 이 방송만 보시는 것도 이 흐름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케이스들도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들도 좀 많이 드니까 여러분 방송 이제 꾸준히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안 듣는다.
음. 근데 진짜 유튜브를 되게 잘 활용하시네요, 그분은.
그렇죠.
듣고 정리하고 본인이.
그렇죠, 그렇죠.
되게 좋네.
그러니까 이제 되게 이제 많이 이제 얘기하면은 바로바로. 그래서 상담도 원래 1시간 제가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는데 엄청 빨리 끝난 거예요.
아,
왜냐면 다 이해해, 그냥 바로 해, 바로. 머리가 또 좋으니까 아마. 그래서 좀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제. 너무 이제 사생활이라 얘기하기 좀 했는데 직장 나와서 또 본인 사업도 하면서.
멋있다.
예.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좋은 분들 많이 만나요. 저도. 남자분이에요, 남자분.
아, 형이에요, 저보다.
어린 친구. 아니에요. 동생.
아니, 돈 많으면 형이에요.
아, 돈 많으면?
<laughs>